안녕하세요. 미소주의 주식이야기입니다. 십이월 사일 주요 이슈 시작하겠습니다. 다우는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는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 러셀 이천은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전 지수가 상승하였습니다. 주요 이슈 일. 미국 에이디피. 어제 발표된 미국 에이디피는 예상치 십육만 육천 명보다 적은 십사만 육천 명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전 십팔만 사천 명보다 사만 명 적은 수치인데요. 에이디피는 전반적인 섹터에서는 완만한 성장을 보였지만 제조업 쪽의 데이터가 올해 봄 이후 가장 좋지 않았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이. 에스앤피 서비스 피엠아이. 에스앤피 서비스 피엠아이는 예상치 오십칠보다 소폭 낮은 오십육 점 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은 인플레이션은 사 년 반 만에 최저 수준이었고 고용은 계속 감소하고 있고 팔월 이후 감소 속도가 가장 빨라졌다고 하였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의 수석 경제학자 크리스 윌리엄스는 서비스 수요가 강했는데도 고용이 계속 감소하는 것이 의외의 모습이었으며 이는 지속적인 노동 공급의 문제이며 임금 성장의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얘기하였습니다. 삼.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는 예측치 오십오 점 오보다 낮은 오십이 점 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신규 주문은 오십칠 점 사에서 오십삼 점 칠로 삼 점 칠 포인트 하락하였고 고용은 오십삼에서 오십일 점 오 포인트로 일 점 오 포인트 하락하였습니다. 재고는 오십칠 점 이에서 사십오 점 구로 십일 점 삼 포인트로 큰 폭으로 하락하였고 가격은 오십팔 점 일에서 오십팔 점 이로 영 점 일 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정리해보면 가격은 상승하였고 재고는 큰 폭으로 하락하였지만 고용과 신규 주문이 하락하여 전체적인 지수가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에스엠은 광업과 부동산 임대, 교육 서비스 부분이 하락하였고 나머지 산업 부분은 성장을 이루었다고 하였습니다. 사. 베이지북과 파월 의장. 오늘 연준 베이지북 발표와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었는데 베이지북의 경우 인플레이션은 완만한 상승세를 보였으며 고용과 채용은 둔화되었다고 발표되었고 파월 의장은 미국 경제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이며 인플레는 진전을 보이고 있지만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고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지표의 데이터의 경우 설문조사의 낮은 응답률로 데이터의 변동성이 컸으며 이민의 증가가 성장이 강력했던 이유 중 하나로 미국 예산은 지속 불가능한 길에 있으며 수입과 지출은 더 잘 조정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금과 똑같지만 디지털이라는 점이 다르고 투기적 자산으로 사용되며 비트코인은 미국 달러가 아니라 금과 경쟁한다고 얘기하였습니다. 기업 뉴스입니다. 일. 세일즈포스. 세일즈포스는 스티펠에서 아웃퍼폼의 등급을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삼백구십 달러에서 사백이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스티펠의 애널리스트들은 이 회사의 자율 인공지능 제품인 에이전트포스가 시월 출시 이후 고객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얘기하여 주가는 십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이. 앨버말.
앨버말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상품팀이 리튬 가격 전망을 낮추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애널리스트들은 핵심 배터리 광물의 고비용 생산업체가 운영을 축소하더라도 향후 이 년 동안 리튬 시장에서 잉여 조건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하였습니다. 이에 주가는 오 점 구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삼. 치폴레. 치폴레는 미국 전역에서 약 이 퍼센트 가격을 인상한다고 밝혀 주가는 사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사. 추이. 추이는 실적 발표에서 매출은 예상치를 상승하였지만 이피에스는 예상치를 하락하였습니다. 추이는 활성 고객이 감소하였고 비용이 증가하였다고 얘기하면서 주가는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참고가 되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